Pork ribs are a cut of pork popular in Western and Asian cuisines. The rib cage of a domestic pig, meat and bones together, is cut into usable pieces, prepared by smoking, grilling, or baking, usually with a sauce, often barbecue, and then served.
돼지갈비의 유래 및 특징. 돼지의 갈비뼈에 붙어있는 살과 그 뼈 또는 그 살을 먹기 좋게 요리한 것입니다. 요리에서 갈비라고 함은 원래 소의 갈빗살로 만든 것을 가리킨 것이나 쇠고기 가격이 비싸다 보니 서민들이 돼지고기로 대체하여 비슷한 요리를 만들어 먹으면서 탄생했습니다. 돼지갈비는 양념도 아주 중요합니다. 보통 간장을 베이스로 한 달콤짭빨한 양념을 만들어 잘 재워 만드는 요리로 어떤 과일이나 재료를 사용하는지 얼마나 숙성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양념 배합을 할 때 미묘한 차이로 맛이 달라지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게 양념 배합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기 맛이 달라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돼지갈비는 간장에 하지만 돼지갈비는 고추장과 잘 어울립니다. 돼지갈비는 달콤하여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고 남녀노소 어른아이들 할 것 없이 모두 잘 먹는 한국의 대표 음식입니다. 한식 주문 및 배달은 gogotoyou.